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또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태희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한 행동으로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의 온갖 불경건함과 불의함을 겨냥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일이 사람에게 환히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환히 드러내 주셨습니다. 이 세상 창조 때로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속성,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은 사람이 그 지으신 만물을 보고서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해드리거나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그들의 지각 없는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썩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 없어질 사람이나 새나 네발 짐승이나 기어다니는 동물의 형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마음의 욕정대로 하도록 더러움에 그대로 내버려 두시니 서로의 몸을 욕되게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고 창조주 대신에 피조물을 숭배하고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찬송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아멘. 바울은 앞서서 자신이 로마 성도들을 너무 보고 싶지만 지금 보지 못하는 그런 현실과 안타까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을 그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아, 특별히 이제, 어, 복음에 대하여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복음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언급을 할 때에 먼저 죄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죄에 대하여서 얘기를 할 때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그 죄의 영향력 아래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어, 처절하게 깨닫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하여서 죄에 대하여 먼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도 사람들이 어떻게 죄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처지가 되어졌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구체적인 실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특별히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 속에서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하여서 분명히 보여서 알도록 해주셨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무시한다라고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능력과 또 하나님의 신성을 모든 만물 속에서 나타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온 만물을 창조하셨고요. 때에 따라서 만물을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계절이 바뀌는 것만 보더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참 오묘한 솜씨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놀라운 그 손길이 얼마나 귀한지 우리는 확인하게 되어지는데요. 저도 집에서 교회까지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거리가 되어진 이 거리를 늘 이렇게 오고 가면서 하나님께서 주변에 또 만물들을 어떻게 변화시켜 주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참 즐겁고 또 감사하고 또 그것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길가에 피어난 그 꽃들도요, 계절마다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꽃이 먼저 피었다가 지고요. 또 그 꽃이 지면 또 다른 꽃이 피고요. 이러면서 계절마다 같은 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피는 꽃들이 또 분위기가 계절마다 다르게 되어지는 것을 저는 계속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참 하나님의 섭리와 그 솜씨가 참 아름답고 참 귀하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사람의 신체만 보더라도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와 그 솜씨를 또 맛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손을 이렇게 폈다 또 쥐었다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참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생각한 대로 손이 움직이고 또 생각한 대로 몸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속에서 또 하나님의 그 솜씨가 우리 신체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 손의 모양새를 만들고 또 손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것은 엄청난 노력과 엄청난 수고가 필요한 작업입니다. 물론 사람들이 기술이 발전해서 정말 정교하게 손의 모양과 또 손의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모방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리 정교하게 만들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에는 절대 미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듯 우리의 신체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한 은혜로 우리의 신체를 만들어 놓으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으로 의외로 이 세상에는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모든 만물들을 바라보고 또 우리의 그 신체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발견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외면하고 또 자기의 지혜와 또 자기의 생각을 따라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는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참 많이 있습니다. 바울이 정말로 자기 자신은 이 땅의 부르심을 하나님이 사도로 택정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 부름을 받았고요. 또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게 되어질 때 우리는 또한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더 깊이 알게 되어지고 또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삶의 의미를 주셨다는 사실에 감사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 모두가 힘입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 안에서 늘 감사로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힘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애써 외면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스스로 지혜 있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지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요, 참 그렇게 하나님을 외면하고 외면하다 보니까 오늘 이십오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그들을 내어버려 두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 만물, 그 피조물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있는 참 그 어리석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안타깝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이들이 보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그들의 욕정대로, 그들의 욕심대로 내어버려 두셨다라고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마트에서 어린아이가 자기가 고집스럽게 이것을 사야만 된다라고 떼를 쓸 때 엄마가 볼 때는 너무 욕심대로 아이가 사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일 경우에 이 고집을 꺾어주기 위하여서 그냥 네 마음대로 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네 마음대로 해 하고서 그 아이의 손을 놓고 엄마는 그냥 집으로 가진 않습니다. 기둥 뒤에 숨어서 아이가 어떻게 하나 보고 있지요. 하나님이 그 욕심대로 그 욕정대로 내어버려 두셨다 이 말은요, 그냥 그대로 내팽겨뒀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기둥 뒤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죄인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깊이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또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러한 고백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나 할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만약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한다면, 그리고 온 세상 만물들이 정말 하나님이 만드신 것으로 우리가 여길 수가 있다면, 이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바라볼 수 있고요. 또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증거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다는 사실을 늘 감사하게 여기고요. 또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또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면 참 좋겠습니다. 너는 왜 믿음이 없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조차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표현은 아니죠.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긍휼한 마음을 가질 수 있고요. 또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태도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 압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요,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어쩔 수 없이 죄 가운데 허덕이고 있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안타깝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섬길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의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만드셨고 또 우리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있고 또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주님, 하지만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이 창조의 그 섭리가 명백하게 만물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아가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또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힘입어서 저들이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은혜의 날을 우리가 기대하오니, 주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통로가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고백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그 은혜를 입은 자로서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받은 자처럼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은혜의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에 스스로 지혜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어리석은 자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이 세상의 그런 분위기 속에서 우리도 어리석은 자와 같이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있진 않는지 돌아보게 해 주옵소서. 주님, 그래서 오직 하나님 나라에 참으로 신실한 거룩한 백성답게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죄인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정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내가 되어 주셨고 또 죄인된 모습으로 예수님이 되어 주셨다라고 하는 의미이고요. 그리고 내가 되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이 씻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는 아무 공로 없이 오직 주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그렇게 죄사함을 얻게 되어졌고요. 또 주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감사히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이 세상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은혜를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오늘도 겸손히 이 땅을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섬길 수 있는 은혜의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샬롬.